파티 문화의 새 장을 연다. 특별한 날 기쁨 두 배. 파티플래너 백승범.
자, 다음은 크리스마스 연말연시를 맞아 가장 바쁜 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특별한 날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파티플래너의 하루, 로그인 이 사람에서 만나봤습니다.
불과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생소했던 파티 문화. 이제는 파티용품점이 따로 생길 정도로 자리 잡았다고 볼 수 있는데 한국의 파티 문화 역사를 새로 쓴 사람이 있었으니 로그인 이 사람, 특별한 날 기쁨 두 배 파티플래너 백승범 씨를 만나보자. 오늘도 누군가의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주기 위해 그가 아침 일찍 찾은 곳은 인쇄소. 늘 직접 봐야 직성이 풀린다는 백승범 씨. 오늘 파티에 쓰일 디자인을 점검하는데 마음에 든 모양.
제가 디자인한 대로 잘 나왔네요.
아, 디자인도 직접 하신 거예요, 여기 다?
그렇죠. 웬만 간단한 디자인들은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있을 행사는 열여덟 개 항공사의 직원과 스튜어디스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하는 송년회 겸 크리스마스 파티. 만반의 준비를 하고 행사장으로 향할 때는 늘 같은 생각뿐이다. 음식이나 화훼 장식, 그리고 테이블 장식에도 관심이 많았던 백승범 씨. 관련 지식을 넓혀가던 중 우연찮게 접한 파티플래너 세계에 푹 빠졌다고. 그래서일까? 파티가 시작하려면 여덟 시간이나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의 준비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일정표를 보며 무대의 상황과 동선을 살피는데 꽤 조심스러운 모습이다.
완료된 로드보이랑 그다음에 여기에는 전부 다 은색으로 나가세요. 이거 비보이들 춤추다가 여기 안 걸려요?
무대 위를 종횡무진하는 파티플래너 백승범 씨. 특히 규모가 큰 파티에서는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다고.
제 얼굴이에요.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 팀마다 잘 표현하고 싶은 욕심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적절히 조율해 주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리허설을 앞두고 가까운 커피숍을 찾았다. 반드시 지켜야 할 의뢰인과의 중요한 약속 때문이라는데 최근 정장을 입는 고전적인 파티가 줄어들고 형식을 파괴하고 독특한 컨셉을 가진 파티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더욱더 바빠졌다고.
작년에 비해서 외국계 기업들이 신년 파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내년 일월까지도 지금 파티 준비를 바쁩니다.
곧바로 현장으로 발걸음을 옮긴 백승범 씨. 그런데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 눈치다.
안 뽑으셨어요.
어, 이럴
지금 인쇄 안 되시죠?
아니 지금 아니 복사하면 되죠 바로.
문제가 생겼을 경우 잘잘못을 탓하기보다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제 충전권 한번 주시면
대본 틀리셨어요?
어, 대본 날짜가 조금 안 맞네요. 그래서 지금 수정된 내용으로 새로 다시 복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파티이기에 정확한 시간을 늘 강조하지만 간혹 안 지켜질 경우도 있다.
예?
아, 지방 공연이 있어갖고요.
아니 제가 네 시에 리허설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서론 생략하고 정말 잘 부탁드리고요.
<laughs> 예. 네. 예. 예. 예.
그럼 음악부터 한번 음향 감독님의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 가족같이 호흡이 편하니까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좀 그러죠. 만약에 처음 하는 곳이라면 오히려 뭐 어떻게 사전에 양해를 구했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아니면 싸웠겠죠. <laughs> 예.
하나에서 백까지 모두 하나하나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백승범 씨. 동료들은 그를 어떻게 생각할까?
머리보다 몸이 앞서는, 네, 열정이 굉장히 많은 친구죠.
네, 지배님.
지난 육 년간 백여 회의 파티를 계속해서 치러내면서 그가 고심했던 건 기존 파티와의 차별화.
씨.
그 노력의 일환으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왔다고.
한식, 양식, 그다음에 화해사 자격증, colorist 기사 자격증. 근데 그건 것 같아요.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뭐, 모든 파티 플래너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공부함에 있어서 조금 더 성실하게 남보다 했다는 걸 그냥 보여주는 정도고요.
다방면의 지식도 필요하지만 파티를 기획할 수 있는 능력과 그것을 마케팅할 수 있는 능력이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파티플래너. 현장에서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임기응변, 강인한 체력도 요구되는 직업이다. 무엇보다 그의 신념이자 파티 플래너가 가져야 할 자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
혼, 이게 파티는 절대 혼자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혼자 여럿이 함께 풀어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파티에 따라 변신하는 것이 파티 플래너라고 했던가.
어, 그래서 변신하셨네.
크리스마스 파티 컨셉에 맞춘 붉은색 드레스 코드를 받아들이며 완벽하게 변신한 백승범 씨.
열 이거 만든 거 있잖아?
무전기를 준비하며 최종 점검을 마치는데
준비는 다 완벽하게 끝났나요, 이제?
예, 이제 파티만 멋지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톡톡 튀는 붉은색과 황금색이 조화를 이루고 넓은 공간 속에서 작은 부분보다는 빛과 소리를 이용한 연출이 돋보이는 파티장. 지난 두 달간 준비했던 상상 속의 파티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다. 파티 컨셉에 따라 적절하게 이벤트를 배치한 그의 생각이 적중한 것일까? 포토존을 비롯해 파티에 숨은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해보는 참가자들. 다양해지는 고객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선 파티 시장도 함께 다양성을 추구해야 한다고.
근데 요즘에 느끼는 건데 트렌드가 또 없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앞에 스무 명이 대기하고 계시고 조금 이따 오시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스타일을 고집하기보다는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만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파티를 하면서 느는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일 번인데 지금 일 번
파티의 하이라이트 공연이 시작됐다. 파티장이 후끈 달아오르고 다 함께 즐기는 와중에도 그는 쉴 틈이 없다.
입장하시면서 한송이 씨 저를 다 강미입니다. 오늘 리허설 안 하신 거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돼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파티의 기획과 연출을 넘나드는 파티 플래너 백승범 씨. 파티를 기획할 때 늘 고민하는 건 파티를 즐기면서 얻는 재미 요소였다. 자신이 재미없으면 남들도 재미없어 한다는 걸 알기에 늘 관객의 입장에서 파티를 즐긴다는데 오늘 공연은 꽤 만족스러운 표정이다.
네, 리허설을 못해서 걱정했는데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최고의 팀입니다.
오래 같이 일하셔가지고 좀 많이 지치셨나 봐요.
예, 항상 최고의 팀과 일한다는 건 즐거운 것 같아요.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재청 공연이 이어지고 파티에 대한 그의 열정만큼이나 뜨거운 무대가 선보였다. 한껏 무르익은 분위기를 볼 때 파티 플래너 백승범 씨는 어떤 기분을 느낄까?
오신 분들이 너무 즐거워하셔서요. 제가 준비한 것보다 즐거워하셔서 기분이 좋습니다.
항공사 모임은 이런 스타일은 별로 없었어요.
오늘 그 재미 있으셨어요?
네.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꽉 잡은 두 손에서 오늘 파티가 성공적이었음을 그는 느끼고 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무엇보다 파티 플래너가 되시고 싶으신 분은 자기가 하고자 하고 하는 시작을 먼저 파악하시고 또 먼저 가고 있는 선배 파티 플래너를 모델로 삼으셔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쉽게 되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예, 끝까지 하면 누구나 다 멋진 플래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상상을 연출하는 파티플래너 백승범. 오늘도 그는 남들보다 차별화된 상상을 통해 파티 문화의 새 장을 연다.
이 넘치는 에너지가 화면을 통해서도 느껴질 만큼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김밥 드시는 모습도 멋있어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언제나 밝게 일하는 모습이 참 보기
<laughs> 그러셨어요.
예, 예.
좋았습니다.
네.
요즘 같은 연말은 당연하고요. 요즘은 파티가 생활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백승범 씨를 찾는 분들이 무척 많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수입도 무척이나 그 짭짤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예.
야, 그러고 보면은 자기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일치하는 것만도 행복한데 여기에 그게 자기 직업으로 연결되고 거기다 수입까지 짭짤하면 이 대한민국에서 행복한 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음. 최고죠.
예.
그렇습니다. 부럽습니다.